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삼일 수요일 아잉티비 베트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베트남은 지난 삼월 십오일 국제 관광을 재개했지만 전문가들은 중국, 일본, 한국 관광객의 부재가 메우기 어려운 격차가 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지난주 팬데믹 이전에 비자 면제 정책을 재개했으며 방문객들은 코로나십구 음성 검사를 받아야 하고 검역은 없어야 하는 완화된 입국 규칙으로 모든 외국인 관광객에게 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업계 관계자는 베트남의 최대 피더 시장인 중국, 일본, 한국 관광객의 부재로 인해 인바운드 관광시장이 전염병 이전 시대로 단기간에 회복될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백팔십만 명이 도착한 베트남의 가장 큰 관광시장인 중국은 여전히 폐쇄 조치와 엄격한 입국 제한을 통해 코로나 바이러스 제로 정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이 위, 삼 위 관광시장인 한국과 일본이 해외에서 입국하거나 귀국하는 사람들에 대해 검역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푸꾸옥에 위치한 비니 푸꾸옥 여행사의 응엔 북학휘 씨이오는 베트남의 전통시장이 관광산업을 완전히 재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개방 후 처음 이 개월 동안 베트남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의 수가 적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휘 씨는 이 분기 또는 삼, 사 분기 후반에 인바운드 관광시장이 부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베트남 관광청의 응엔 쭝캉 국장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여행 계획을 세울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재개방 직후 베트남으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칸은 시장과 연결하고 내년 구월부터 내년 삼월까지 관광객을 받기 시작하기 위해 이 시기에 국제관광을 재개했다고 말했습니다. 호화 크루즈 전문으로 하는 럭스그룹의 파마 회장은 그의 회사가 이번 여름에 열여섯 명의 스페인 관광객 그룹을 베트남으로 데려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 국장은 인바운드 관광 재개는 좋은 징조지만 여행사들은 외국인 관광객을 다시 유치하기 위해 모든 준비를 하려면 최소 삼 개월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유럽과 호주 관광객의 여행 성수기는 항상 구월부터 사월까지이며 여행 계획을 세우는데 몇 달이 걸린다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인 관광객을 베트남으로 데려오는 것을 전문으로 하는 아넥스 베트남의 부이꾹 다이는 지금이 러시아인 관광객의 여행 성수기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한국, 일본, 타이완, 미국과 더불어 가장 큰 육 대 관광시장의 하나인 러시아에서 연간 육십오만 명이 방문합니다. 다이씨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분쟁과 미국과 유럽 국가의 일련의 경제 제재로 인해 러시아 루블은 달러와 유로에 대해 평가절하되어 러시아 관광객은 여행을 예약할 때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또한 많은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에서 오는 항공편을 제한하고 금지함에 따라 베트남이 앞으로 러시아 관광객의 원천으로부터 혜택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사월 초에 첫 번째 러시아 관광객 그룹을 칸화로 다시 데려오기로 기대하고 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휘 씨는 그는 회사가 라오스, 말레이시아, 태국 및 싱가포르의 관광 파트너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회사는 이달 말 재개장 후 처음으로 동남아 관광객을 맞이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 씨는 또한 단기적으로 베트남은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관광시장을 목표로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아세안 국가들의 관광객들은 단기 여행을 하는 경향이 있고 독일, 스페인, 영국, 프랑스, 미국, 중동, 호주 관광객들은 여름에 주로 방문합니다. 우즈베키스탄과 카자흐스탄도 해외에서 귀국하는 사람들을 격리하는 정책이 없기 때문에 잠재적인 시장이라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국경이 폐쇄되면서 지난해 외국인 입국자 수는 이천이십 년에 비해 구십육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올해 베트남은 오백만에서 육백만 명의 외국인 관광객 유치 목표를 세웠습니다. 대유행이 시작되기 전인 이천십구 년에 천팔백만 명의 외국인 관광객을 맞이했었습니다. 브엉 딘 후에 국회의장은 사회 경제적 회복에 대해 호치민시를 칭찬했지만 비즈니스 환경을 개선하고 기업을 지원하며 공공지출을 가속화하는 동시에 코로나십구 전염병을 억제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지난주 시 지도자들과의 회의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의 경제 기관차로서의 위치를 유지하려면 도시가 교통혼잡, 대기오염 등 홍수와 같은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지연된 프로젝트의 속도를 높이고 너무 오래 지연된 프로젝트는 취소해야 한다고 합니다. 지하철 일 호선과 이 호선 홍수 방지 작업, 떤선엿 국제공항의 티쓰리 여객 터미널, 호치민시 목바이 고속도로와 같은 주요 프로젝트의 진행 속도를 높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는 공공지출을 가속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작년에 삼십조 동 미만을 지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올해는 그 수치를 사십삼조 동으로 늘려야 합니다. 그는 국제금융센터로 개발하려는 시의 제안에 동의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의 뉴노멀에 맞는 도시 발전을 위한 특별 메커니즘과 정책을 시범적으로 추진하는 결의안 오십사 호를 국회 결의로 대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시인민위원회 위원장인 판반마이는 시가 정부 재정의 삼백육십팔조 동 이상, 즉 전체의 이십오에서 이십칠 퍼센트를 부담한다고 말했습니다. 작년에 사상 최대 규모 코로나십구 발생으로 인한 영향에도 불구하고 매출은 올해 목표인 삼백팔십일조 오천삼백억 동, 약 백육십팔억 천만 달러를 약간 초과했습니다. 작년에 칠십이억 삼천만 달러 이상의 에프디아이를 유치했는데 이는 전년 대비 삼십팔 점 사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올해 첫 두 달 동안 세수는 팔십구조 동, 올해 목표치의 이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하루에 이조 이천억 동을 모으는 것은 일부 지방에서 일 년에 벌어들이는 액수와 맞먹습니다. 첫 두 달 동안 수출액은 구십억 달러로 전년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베트남에 있는 미국 상공회의소가 최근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호치민시는 베트남의 경제 회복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비즈니스가 활동을 재개했으며 미래 전망에 대해 매우 낙관적이며 세계에서 가장 높은 예방접종률을 보이는 국가 중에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 도시가 삶의 질, 경쟁력 및 도시계획 측면에서 이 지역의 다른 주요 도시에 뒤떨어져 있다고 경고합니다. 인프라는 노후화되고 인적 자원은 개발 요구 사항을 충족하지 못하고 많은 주요 인프라 작업이 너무 느리게 진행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국영 베트남 항공이 오는 이십오일부터 하노이 모스크바 노선을 운항을 잠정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삼일 베트남 항공에 따르면 모스크바 노선 운항 중단은 항공기 보험 및 러시아행 항공편 운항과 관련된 절차, 요구사항, 규정 등을 검토해 명확한 확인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베트남 항공 측은 최대한 이른 시일 내 운항을 재개하기 위해 베트남 및 러시아 당국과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항공권을 예약한 승객은 환불하거나 운항이 재개되면 다른 항공권으로 무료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유일하게 러시아 직항편을 운항하고 있는 베트남 항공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도 여전히 모스크바 노선을 운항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로는 교민을 데려오기 위한 특별 전세기를 띄우고 있습니다. 호치민시 도시철도 관리위원회는 정비 중인 메트로 일 호선 벤탄에서 수이띠엔 간 운임 계획안을 동시 교통운송국에 제출했습니다. 계획안에 따르면 운임은 거리에 따라 구천에서 이만 삼천 동으로 설정하고 일일권은 사만 육천 동, 삼일권은 십만 사천 동으로 합니다. 일 개월 정기권은 삼십이만 동, 학생은 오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선불 승차권의 경우 운임을 육천오백에서 일만 칠천 동으로 설정하고 또한 육 세 미만의 어린이, 고령자, 신체 장애자 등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 수는 운행 개시 직후에는 육만 팔천 명을 예상하지만 메트로에 접속하는 버스 노선이 정비되면 십일만 명 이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시민의 메트로 이용을 권장하기 위해 운행 개시 초년에는 시 예산으로부터 일조 동을 보조금으로 지급되지만 이 보조금은 서서히 감소해 갈 것으로 전망합니다. 메트로 일 호선은 총 투자액 사십삼조 칠억 동으로 전장 십구 점 칠 킬로미터로 열네 개의 역, 그중 고가는 열한 개 역, 지하 세 개 역을 설치하고 열일곱 편, 세 량 편성 총 오십일 량을 운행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초순 시점에 작업이 약 팔십구 퍼센트가 완료되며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서 십이월에 상업 운전을 개시할 전망입니다.
베트남 노동보훈사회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공휴일 휴가 스케줄에 따르면 올해 사월 후엉부엉 왕기일이 삼 연휴, 남부 해방기념일 사월 삼십일과 노동절 오월 일일 사 연휴 등 두 개의 연휴가 있습니다. 후엉부엉 왕기일은 일요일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월 십일일 월요일을 대체 휴일로, 사월 구일 토요일부터 십일일 월요일까지 삼 일 연휴가 됩니다. 남부 해방기념일인 사월 삼십일은 토요일, 노동절은 오월 일일 일요일에 해당되기 때문에 오월 이일 월요일과 오월 삼일 화요일을 대체 휴일로 사월 삼십일 토요일부터 오월 삼일 화요일까지 사 일간의 연휴가 됩니다. 동 스케줄이 적용되는 것은 토요일과 일요일이 휴가일이 되는 공적 기관과 조직에만 해당되는 것으로 일반 기업 등은 각 사회 일정을 맞춰 조정하면 됩니다. 덧붙여 오월 이후 이천이십이 년 남은 공휴일은 건국기념일만 남게 됩니다. 건국기념일은 구월 일일 목요일부터 사일 일요일까지 사 일간의 연휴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ANHTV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